아마존의 한 정글에 평화로운 마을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마을의 추장이 길을 지나가다가 어린아이들이 새끼 표범 한 마리와 놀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얘들아, 그게 뭐냐?
예, 새끼 표범이에요. 우리 아버지가 정글에서 잡아왔어요.
뭐? 표범? 야, 이 녀석들아, 표범은 안 돼!
그렇지만 이 표범은 달라요.
뭐라고? 대체 표범이 어떻게 다르다는 거냐?
이 표범은 잡혀온 날부터 죽만 먹고 고기는 하나도 먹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지도 않고 정말 순해요.
아니야, 지금은 순해 보여도 자라면 표범은 표범이야. 죽여야 해!
아니에요. 보세요, 추장님. 이 새끼 표범은 정말 착해요.
하... 추장은 아이들이 너무나 간청한 나머지 하는 수 없이 표범을 기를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표범은 죽만 먹고 고기를 전혀 먹지 않고 컸기 때문에 다 자란 후에도 순한 애완동물 같았습니다. 아이들과 같이 달리기도 하고 아이들이 표범 등에 타기도 하고 온종일 정글을 헤매고 다니며 놀았습니다. 아이들은 표범과 같이 다니니까 정글에 들어가는 것도 무섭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좋은데 우리 추장님은 괜히 그러셨어. 우리 표범이 얼마나 순한데. <laughs>
그날도 아이들은 표범과 함께 정글에 갔습니다. 한참을 재밌게 놀다가 갑자기 한 아이가 발을 헛디뎌 벼랑에서 미끄러졌습니다.
으아! 두리야!
두 아이는 그 아이가 떨어진 곳으로 조심스럽게 내려갔고 표범은 잽싸게 아이가 떨어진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아이는 벼랑에서 떨어질 때 다리를 다쳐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걱정된 표범은 상처를 닦기 위해 핥아주었습니다.
어, 어, 고마워, 표범아.
한 번, 두 번 핥다가 표범은 피맛을 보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표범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아, 표범아, 이제 그만해. 계속 할 테니까 상처가 너무 아프잖아.
아이의 말에도 표범은 계속 상처에 흐르는 피를 빨았습니다.
표, 표범아, 왜, 왜 그래?
표범은 갑자기 아이를 노려보더니 그 날카로운 발톱으로 아이의 가슴을 찢고 잡아먹었습니다. 곧이어 달려온 두 아이도 표범에게 잡아먹혔습니다. 아무리 순해도 표범은 표범입니다. 겉으로 볼 때 얌전해 보이지만 속에 있는 표범의 본성을 버릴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숨겨져 있다가도 어떤 상황을 만나면 반드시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모두 죄의 본성을 지녔습니다. 도둑질하고 거짓말하는 것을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근본적인 죄를 처리해야 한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